자, 안녕하세요. 우리 유튜브 형님들, 아프리카 형님들 반갑습니다. 이번 컨텐츠는 약간 뭐 약팔이가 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요정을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조금 솔깃할 수 있는 신개념 메타에 대해서 좀 들고 나왔습니다. 일단은 토대가 되는 거는요, 요번 사월 이십팔일 오전에 업데이트가 된 요거 때문입니다. 자, 슬레이브 석궁. 기존의 슬레이브 석궁은 Crimson Vortex가 없었죠. 오늘자 업데이트 노트를 가보시면은 요렇게 나와요. 마법 발동 추가가 됐습니다. 사월 이십팔일부로 Crimson Vortex와 그랑카인 분노 일 퍼센트가 추가가 됐는데 요게 악장에도 똑같이 있어요. 슬레이브 석궁의 Crimson Vortex와 그랑카인 분노 일 퍼센트, 악장의 Crimson Vortex와 그랑카인 일 퍼센트. 요거 때문에 이 두 가지 디버프가 있고 없고 차이에 슬레이브 석궁은 아예 거들떠도 보지 않았던 그런 무기입니다. 이거 있어도 그냥 뭐 클래스 체인지용으로 좀 저렴하게 사서 요정에서 다른 클래스로 넘어갈 때 좀 삼 티어 무기 중 주로 쓰이는 주무기로 바꾸는 그런 용도로 많이 썼었고, 그렇기 때문에 아마 매물은 없을 거예요. 혹시라도 나중에 요정이 나온다면 요 영상을 보고 생겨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러면은 슬레이브 석궁이랑 악몽의 장궁 차이를 좀 보면 차이가 거의 없어.
다이아 고마워요.
어, 그렇지. 관통 옵션과 슈뎀 이 차이 말고는 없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예전에 이렇게 Crimson Vortex나 그랑카인 분노가 추가로 마법, 마법 발동이 추가가 되지 않았을 때는 슬레이브 석궁은 전혀 거들떠도 보지 않는, 굉장히 그냥 삼 티어도 아니야. 얘는 뭐 사 tier, 오 티어 그냥 아예 쓸모없는 무기였었어요. 하지만 요번에 붙었기 때문에 쓸모가 있다라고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럼 얘를 써가지고 어떻게 조금 봐야 될까? 잘 생각해보세요, 형들. 요정은 참 신기한 게 일단 사 대 속성이 있죠. 바람, 땅 제일 많이 쓰죠. 불과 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Elemental Master를 습득할 수 있다면 이 네 가지 속성 중에서 두 가지 속성을 골라서 그 두 가지 속성에 해당하는 속성 정령 마법을 같이 동시에 쓸 수가 있어요. 어, 원래는 한 개씩밖에 못 쓰는데, 근데 악장 같은 경우는 거의 바람이랑 땅을 많이 써요. 전투하시는 분들, 사냥하시는 분들 바람, 불을 이용했을 때는 좀 많은 것들이 손해가 있기 때문에 전투를 할 때도 사냥을 할 때도 바람, 불을 거의 이용하지는 않아요. 악장을 썼을 때는. 왜? 악장이 양손 무기라서 땅을 이용하지 않는다면 방패를 찰 수가 없고, 방패를 차지 못하고 가더를 차야 돼요. 가더를 착용함에 있어서 원거리 데미지는 올라가겠지만 추가적으로 방어가 떨어지는 부분과, 그리고 땅을 포기했을 때 아이언 스킨과 Iron Skin Spirit에서 조금 손해를 볼 수 있는 방어구 총 팔 방과 거기에 reduction 이와 피브이피 reduction 이, 전투로 봤을 때는 총 리덕 사를 손해본단 말이에요. 거기에 방패와 가더에 따른 방어 차이, 칠 신요방과 오 가더만 보더라도 방어 육 방 차이 나요. 그러면 도합 악장을 들고 바람 땅에서 바람 불로 바꿨을 때의 손해는 방어 십사 방과 reduction 사, 전투로 따졌을 때 그 정도의 차이가 나요. 오 가더와 칠 신요방 기준, 칠 신요방이라고 할게요. 반방까지 찰 수 있는데 대부분 칠 신요방을 더 많이 차시니까 칠 신요방으로 가정을 했을 때 빠지는 것들이 좀 많아요. 어떤 것들이 있냐면 이게 이만큼이 빠져요. 이거 다 빠지고 얻는 게 불속성 플레임 소드 모든 피해량 이십구 퍼센트 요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사냥으로 보더라도 요런 것들이 많이 빠져서 유지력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사냥하시는 분들도 대부분 바람땅을 이용하시고, 전투하시는 분들도 약간 밸런스상 너무 데미지 쪽으로만 치우쳐 있다 보면은 오히려 내가 모든 마나를 소진을 할 때까지 내 캐릭이 버텨내지 못할 정도의 그런 좀 방어적인 측면이 많이 내려가다 보니까 선택을 잘 안 한단 말이에요. 근데 당시 때 창현이가 실험했던 것도 보고 제가 나름대로 실험했던 거 봤을 때 모든 피해량 이십구에 해당하는 데미지 증가 체감상 부분은 어마어마하긴 했어요. 자, 그래서 좀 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불을 선택했을 때는 플레임 소드 이외에 뭐 소프라든지 Elemental Fire라든지 뭐 버닝 웨폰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못 써요. 보면은 다 근거리 착용 시만 가능합니다. 어, 이렇게 플레임 소드는 어떤 거를 끼고 있어도 전혀 상관없이 그냥 쓸 수 있어요. 디버프기 때문에 그냥 쓸 수가 있는데, Soul of Flame 여기 잘 보시면은 근거리 무기 착용 시에만 사용 가능, Elemental Fire 근거리 무기 착용 시만 사용 가능, 그 다음에 버닝 웨폰도 근거리 무기 착용 시에만 사용 가능. 그래서 사실상 바람불을 했을 때 불로써 얻을 수 있는 스킬은 플레임 소드 말고는 없습니다. 전무예요. 그리고 땅으로 얻을 수 있는 거는 Earth Grab 사에서 팔 초 속박과 Earth Shield 양손 무기를 찼을 때에도 방패를 착용 가능하게 해주는 십육만짜리 개꿀 스킬, 거기다가 아이언 스킨 기본 스킨이죠. 방어 십 방 올려주는 거. 근데 이제 쉴드랑 조금 중첩이 안 되니까 중복이 되다 보니까 팔 방 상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Iron Skin Spirit, 요게 reduction 이와 피브이피 reduc 이로 알고 있는데 이게 한번 버프가 있었나 모르겠네. 어, 제가 지금은 요정을 하는 건 아니라서. 자, 그래서 요 정도가 얻어질 수가 있는데 요 사이가 이제 문제가 되는 건 뭐냐, 악장에 달려있는 양손 무기가 요거 슬레이브 석궁에는 없어요. 우리가 뭐 판타지 영화나 그런 거 볼 때도 석궁 양손으로 들고 이렇게 쓰는 것도 있잖아요. 어쨌든 그래서 이거는 뭐 설정상 한손 무기거든요. 한손 무기다 보니까 사실상 땅이라는 속성을 선택하지 않아도 기본 Earth Shield라고 보시면 됩니다. 불을 선택하더라도 요 Earth Shield의 효과는 그냥 가져갈 수가 있어요. 가져갈 수가 있다 보니까 바람불을 선택했을 때 플레임 소드 하나만 돼서 방패를 착용하지 못하는 부분에 있어갖고 로스나는 부분이 한손 무기다 보니까 조금 대체가 가능해요. 그러다 보니까 바람불을 이용했을 때 얻어지는 부분은 조금 더 낫지 않을까 해서 바람불을 이용했을 때 이득 보는 부분과 손해보는 부분, 그리고 악장이 바람땅을 했을 때 이득 보는 부분과 손해보는 부분을 정리를 해놨어요. 슬레이브 석궁은 이득 보는 게 플레임 소드로 이용해서 모든 피해량 이십구 퍼센트, 손해를 보는 부분은 이제 Iron Skin Spirit과 Iron Skin과 Earth Grab 때문에 방어 팔 방, 리덕 사, 총 리덕, 그 다음에 그랩 사에서 팔 초, 요게 이제 없는 거예요. 슬레이브 석궁 바람불은. 악장의 바람땅은 모든 피해량 이십구 퍼센트가 없고 방어 팔과 리덕 사와 그랩 사에서 팔 초, 요겁니다. 일단은 앞서서 가더를 착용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기 때문에 가더 착용 시에는 이것과는 좀 맥락이 다릅니다. 방패 착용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모든 피해량 이십구 퍼센트를 원뎀으로 환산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지 다들 잘 몰라요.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원뎀으로 환산하게 되면은 원뎀이 얼마나 상승이 되는 걸까? 스탯창에 표기는 되지 않지만 상대방에게 내가 스탯창에 있는 원뎀 백오십 기준 최소 대상 데미지, 화살과 무기에 달려있는 작은 대상 데미지를 배제하더라도 모든 피해량 이십구 퍼센트 원뎀으로 환산 시 원거리 데미지가 여기 적혀있듯이 사십삼 점 오예요. 저는 일단 여기까지 계산을 좀 해놨고요. 슬레이브 석궁이 크림슨 볼텍스가 나왔기 때문에 악장과 같은 상황이에요. 다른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원뎀 이 점 오 차이입니다. 사실상 여기서 원뎀 이 점 오를 뺀다고 하더라도 원뎀 사십일 올라가는 거는 맞는 거거든. 일단은 단체 전투에 나가가지고 방어팔과 리덕사로 인해서 생존율을 가져가고, 그리고 나를 따라오는 대상에게 그랩을 걸었을 때 얻어지는 생존율 굉장히 커요. 그래갖고 이런 부분들이 악장 바람땀에 약간 좀 이득적인 부분이고 굉장히 좀 좋은 부분입니다. 근데 이제 반대로 보자면 내가 사는 것도 중요한데 내가 살고 도망가는 거에서 끝이 나는 게 아니라 그냥 모든 피해량 이십구 퍼센트 증가, 내가 때릴 때만 증가가 되는 게 아니라요, 우리 편이 때리는 근거리 데미지, 마법 데미지, 원거리 데미지 모든 피해량이 다 이십구 퍼센트가 증가되는 거예요. 근뎀 백오십 갖고 있는 격수들이 근뎀 사십삼 점 오에 해당하는 증가율을 보일 수가 있고요. 디스 한 방에 이천 데미지 나오는 그런 캐릭터들이 플레임 소드가 들어간 대상에게 디스를 쏜다? 이천육백 데미지 나옵니다. 그런 식으로 내가 이 디버프만 넣고 그냥 뒤에서 방관만 해도 나는 딜을 하고 있는 거야. 다엘의 흡사, 그치, 다엘의 세미 아머인데 다크엘프 같은 경우는 근거리 피해량만 증가를 시켜줘요. 원거리가 땡기든 법사가 아스파를 날리든 디스를 꽂든 이 데미지는 안 올라가. 근데 플레임 소드의 모든 피해량 증가는 법사가 디스를 날리든 아스파를 치든 요정이 활 땡기든 총사가 총을 쏘든 모든 피해량의 데미지들이 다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debuffer로서의 역할, 스킬 하나만 넣어도 알아서 우리 편이 딜을 하면 직접 때리는 건 아니지만 간접적으로 때리고 있다, 그런 맥락으로 보는 게 나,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단체 전투는 아무래도 방어적인 부분도 밸런스가 있어야 되고, 아까 말씀하셨던 스턴 내성이 좀 더 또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뭐 가더를 차시는 분들은 뭐 이런 어스실드를 이용해서 방패를 차는 바람 땅이 아닌 어스실드 필요 없이 바람 땅인데도 가더를 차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뭐 그냥 악장으로 가더 차고 바람 땅, 바람불 뭐 이런 건 자기가 이제 맞게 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요거는 뭐냐? 슬레이브 석궁이 악장급으로 올라왔기에 해볼 만한 가더가 없고 호루스 가더 오짜리나 에르자베 가더 이런 게 없으신 신요방이나 반방을 차고 착용하고 계신 요정분들에게는 해볼 만한 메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슬레이브 석궁 바람불이라고는 적어놨지만 악장처럼 바람땅 하셔도 돼요. 그렇게 됐을 때 악장보다 좀 이득적인 부분은 없다라고 보다 보니까 바람불로 한번 풀이를 해봤고요. 요거 한번 써볼 만은 할 것 같아요. 단체 전투보다는 뭐 일 대일 전투를 조금 원하시는 분들은 악장으로 바람불을 했을 때보다는 조금 더 밸런스가 있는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슬레이브 석궁도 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근데 사냥 위주로 보시면은요, 무조건 악장이에요. 악장은 관통 효과가 있는데 슬레이브 석궁은 관통 효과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냥터에 대한 제약적인 부분이 좀 많겠죠. 전투하시는 분들 중에서 아 근데 이게 그러면은 잠깐만, 결국 이 메타가 일 대일 전투 특화, 보조 장비가 없는 방패 요정. 잠깐만, 어, 이게 이렇게 되나? 막피들은 별로 사냥 신경 안 쓰잖아, 그지? 오로지 유저들을 썰기 위함인데 막피들은 그래 필요 없잖아. 어차피 썰잔데. 아이씨, 이거 괜히 얘기했다. 조졌다. 그 저기 막피분들은 저기 뒤로 가기 누르시고 이거 따라하지 마요. 그러고 보니까 야, 이거 내, 내가 설명 다 하고 나니까 이거 슥 봤는데 단체 전투 때도 물론 그런 좀 좋게 바라봤을 때 좋게 해석을 한다면 그런 부분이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이지만 이거 썰자네? 썰자네? 썰자네?